자, 어, 자, 지금부터 이제 데일리 배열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잘 들어야 내일부터 이제 숙제하시겠지요. 자, 보겠습니다. 자, 예전에는 제가 강의할 때 중간에 이제 키 카드를 놓고 어, 요 주변을 둘러서 놓는 그런 방법으로 알려드렸는데 요즘 이제 키 카드 잘 안 쓰고 그냥 네 장 뽑아갖고 하고 있는데요. 어, 먼저 뽑은 카드, 오전에 무슨 일이 생길까? 자, 두 번째 뽑은 카드, 오늘의 테마는 무엇인가? 세 번째 뽑은 카드, 오후에 무슨 일이 생기나? 마지막 네 번째 뽑은 카드가 힌트! 이렇게 이제 하게 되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순서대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장 뽑아서 놓지 않고요. 예를 들어 오늘 같은 날 오후에 제가 강의를 해야 되니까 오후가 더 중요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 서른여섯 장 중에 <laughs> 제일 궁금한 거 먼저 뽑습니다. 저는 이제 위치를 아니까. 그래서 오늘 오후 어떤가 먼저 한 장 뽑아서 오후 자리에 놓고, 오늘의 테마는 뭐지? 테마 놓고, 오전은 어떤가? 오전 뽑고, 그 다음에 힌트 놓고, 이렇게. 그러니까 자리를 아신다면 저처럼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유, 선생님 자리 못 외우겠는데요? 하신다면 순서대로 네 장을 뽑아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위치에 놓으시면 됩니다. 자, 키 카드 없이 네 장으로 하실 수도 있다는 거. 네. 예전에 중간에 키 카드를 놓는 걸 알려드렸더니 보통 이제 여성분들은 어, 가운데다가 오늘 나의 하루가 어떨까? 내가 여자니까 가운데 여자 카드를 놓고 네 장을 뽑고, 어, 남자분들은 남자 카드를 놓고 네 장을 뽑고, 보통 이제 그렇게 하셨었는데 어떤 수강생분이 첫날 결석을 하신 거죠. 이제 그리고 단톡방을 봤더니 그 다음날부터 모든 사람이 카드를 뽑는데 가운데가 다 여자 카드가 들어간 거예요. 그 선생님이 놀래가지고 화들짝 놀래갖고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선생님, 이게 무슨 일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가운데 여자 카드를 뽑고 있어요. 이렇게 우연히 있을 수가 있습니까? 막 이러면서 놀래가지고 <laughs> 제가 선생님 어제 강의 안 들어오셨죠? 하고 제가 물어봤어요. 네, 역시나 안 들어오셨대요. 선생님, 가운데 키카드는 여자분들은 다 여자 카드를 그냥 놓고 하는 거예요. 우연히 뽑은 게 아닙니다. 이랬더니 네, 아, 어쩐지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제가? 어, 결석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자, 어쨌든 네 장을 뽑는데, 자, 어떤 식으로 했는지 사례를 보여드리죠. 자, 카드를 뽑았더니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테마가 열쇠, 힌트가 닷카드가 나온 거죠. 어, 아까 닷카드 뭐라고 했죠? 쭉이 포인트였죠. 어, 자, 벌써 몇 년째 쭉 해오던 갑상선암 정기검진을 오늘 해결했네요. 쭉 해결. 이렇게 키워드를 넣어서 리딩을 했습니다. 자, 오전에 십칠 번 황색 카드죠. 어, 오늘 출근했다가 서울대병원까지 두 시간을 운전해서 이동을 한 카드로 나온 거죠. 자, 오후에 관카드.
영상 촬영 강의, 동영상 편집 숙제를 끝냈습니다. 종료라는 의미로 나온 게 되겠습니다. 자, 또 보죠. 카드를 이렇게 뽑았네요. 자, 테마와 힌트, 아이와 반지 카드가 나왔죠. 어, 반지에는 계약이라는 키워드가 있었고, 아이는요, 순수하다 이런 것도 있었지만 뭔가 부족하다, 철없다, 모자란다 이런 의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부족한 계약이 된 거죠. 어, 여러분들은 이제 코로나 시국을 다 작년부터 겪으셨기 때문에 작년에 무슨 일이 일어난지 다들 아실 텐데요. 어, 아침에 출근했다가 다음날 갑자기 온라인으로 전환되고 막 이런 일들이 생겼었잖아요. 네, 그래서 네, 오늘 사 일간 근무하려고 오신 분이 하루 만에 급식이 없어져서 일을 못 하시는 일이 생겼습니다. 덕분에 처음에는 사 일로 계약서를 썼다가 다시 하루로 고치는 일이 생겼네요. 어, 부족한 계약이 그날의 테마가 이제 됐던 거죠. 자, 오전에 구름이죠. 오전에 갑자기 온라인으로 전환된다는 소식에 완전 먹구름이 끼었습니다. 자, 오후에 개카드입니다. 업무 폭주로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자미두수 수업을 금요일로 연기했습니다. 다행히 다들 동의해 주셔서 다행입니다. 어, 작년에 있었던 사례죠. 자, 또 봅니다. 자, 테마와 힌트가 반지랑 나무죠. 어, 반지는 아까 계속 순환된다, 반복된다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나무 카드는 건강이죠. 계속되는 건강 걱정. 어제부터 허리가 너무 아파서 걷기도 어렵고 앉는 건 더 힘들고 계속 누워있는 것도 쉽지 않고 이래저래 고통이 계속 되었어요가 된 거죠. 자, 오전에 백합이죠. 어, 전문가라는 키워드가 아까 있었습니다. 경락치료 겸-, 전문가한테 치료를 받고 나서야 겨우 걸을 수 있었어요. 오후에 뱀카드죠. 아까 배신, 반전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요. 오전에는 걷기도 힘들었던 저였는데 오후에는 개 산책까지 시켰어요. 완전 반전이죠. 어, 이렇게 리딩할 수 있는 거죠. 자, 어, 간혹 데일리를 뽑다 보면요. 이렇게 다 빨간색 계열의 카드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 요건 이제 사원소에 관련된 리딩인데요. 어, 다음 시간에 우리 이제 이런 걸 할 건데, 어, 어, 나중에 제가 어, 다음 시간에 더 상세히 사원소를 설명하고 요 데일리 사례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노란색으로 다 나온 사례죠. 이거 수강생이 본인 데일리를 했는데 다 이렇게 노란색으로 나왔다고 저한테 보내주신 사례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중에 이제 강의가 끝난 이후라도 와, 선생님 이거 완전 특이한 사례가 나왔어요 하실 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그 사례로 후학을 양성하는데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파란 색깔 카드들만 다 나온 사례인데요. 파란색은 이제 물 사인이면서 감정과 관련돼 있는 것들이 많이 나오는 건데요. 다음 시간에 더 상세하게 다음 주에 알려드릴게요. 자, 이번엔 녹색입니다. 이건 이제 흙 사인이라고 해서 실리를 추구할 때 잘 나오는 카드가 됩니다. 그러면 어, 오늘 이제 카드 처음 배우시는 분들 계셔서 카드 셔플하는 방법과 데일리하는 방법 제가 동영상으로도 준비를 해왔거든요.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방금 보셨던 그 카드 셔플하는 방법과 데일리하는 방법은요. 어, 아까 조금 늦게 오신 분들 계셨을까봐 유튜브에서도 복습하실 수 있는데요. 유튜브에서 줌마술이라고 검색하시면 네, 어, 제가 올려놓은 이 기초반 강의가 싹 다 있습니다. 네, 기초반 이 타로 강의가 다 있거든요. 이 줌마술이 뭐의 약자냐면 아줌마의 힐링 기술의 약자예요. 그래서 줌마술 이렇게 이제 검색하시면 되고요. 어, 들어가셔서 여기 돋보기 있는 데서 셔플이라고 검색하시면 방금 보셨던 그 동영상 그냥 그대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어, 셔플 방법과 데일리 방법 있으니까 시간도 길지 않아요. 한 오 분이니까 만약에 오늘 처음 셔플하는 걸 배워서 잘 모르겠어요 하시면 여기 들어가셔서 몇 번이고 다시 보실 수 있으니까 보시고 익숙해질 수 있도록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숙제 내드립니다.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키워드를 다 배우셨는데요. 그 키워드를 이용해서 매일 데일리를 이제 하시는데, 어, 예전에는 제가 주말까지도 숙제를 다 하시게 했는데, 어, 저도 저지만 이 수강생분들이 너무 <laughs> 힘들어 하셔가지고, 어, 지금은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뺍니다. 어, 주말은 쉬어야죠. 가족과 함께 편히 쉬시라고. 어, 오늘이 여러분 목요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내일 금요일, 그리고 다음 주 월, 화, 수, 목 이렇게. 그래서 다음 주 강의하는 날까지 총 다섯 번의 데일리를 하시는데, 자, 요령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 오전 열 시까지 단톡방에 오늘 아까 배우셨던 그 데일리 배열법 사진을 먼저 찍어서 올립니다. 어, 열 시까지는 사진만 찍어서 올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날 하루가 다 지난 다음에 무슨 일이 있었나를 보시고 주무시기 전에 피드백을 올려주시는 겁니다. 근데 올려주실 때 사진은 아침에 올렸고 피드백은 뒤에 올리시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카드에 대한 리딩인가가 연관이 안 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는 사진만 올렸지만 피드백 올릴 때 사진 한번 올리고 피드백 올리고 이렇게 같이 올려주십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수강생이 많잖아요. 이 삼십 명 가까이 되는 분들이 사진 올리고 이거 피드백을 그제서야 입력하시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카톡에서 자기한테 보내기 기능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본인한테 보내기 기능으로 다 작성하신 다음에 전달하기로 바로 단톡방으로 전달하셔야 이, 서, 이 서른 명 가까운 분들이 서로 엮이지 않고 숙제를 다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열 시까지 사진만 먼저 올리라고 하는 거죠? 조작하실까봐. 네, 그래서 제가 조작을 막기 위해서 어, 이런 거잖아요. 아, 오늘 오전에 뭐 했지? 아, 기억이 안 났는데. 아, 맞다. 참 오전에 약속이 있었지 하고 반지 카드 딱 갖다 놓으시고 이렇게 하실까봐 제가 미리 사진부터 먼저 올리게 합니다. 자, 어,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어, 숙제 안 하시면 유기견 센터에 십오 킬로그램짜리 게사료 한 포대씩 내가 벌금으로 낸다는 각오로 임해 주시길 바랍니다. 물론 내는 건 네, 자율적으로 합니다. 네, 내든 말든 여러분들 자유지만 마음만큼은 내가 이거 숙제 안 하면 유기견 센터에 게사료 낸다. 어, 좋은 일을 하겠다 하는 마음으로 하셔야 아마 마스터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각오가 남다르니까요. 자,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혹시 오늘 했던 내용 중에 질문이 있으시면 우리 단톡방에 다 계시잖아요. 언제든지 단톡방으로 질문 주셔도 되고, 그리고 강의 끝나고 나면 제가 오늘 강의 자료를 모두 다 캡처해서 단톡방에 올릴 겁니다. 이게 지금 오늘 자료만 해도 한 백 몇십 장 되거든요. 카톡 소리 엄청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단톡방은 항상 무모드로 해놔주세요. 왜냐하면 데일리 숙제도 막 새벽 두 시에 올리시는 분들 많이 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단톡방은 꼭 무모드로 바꿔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들. 네, 그러면 제 강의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강의 내용은 잘 보셨나요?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그랑블루의 타로세상 밴드에서 질문 올리실 수 있고요. 어, 검색하시고 가입하시면 누구나 다 예, 가입하실 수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더 많은 정보 얻어가세요. 어, 밴드에 보시면 주역타로와 그랑블루 르노르망을 대표 태그로 걸어서 주역타로 육십사 장과 그랑블루 카드 서른여섯 장에 관한 키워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네, 들어오셔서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오늘 들으셨던 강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